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여기 간판이 쭉 보이죠? 다도움 농장, 네, 키핑장도 하시고 선인장 다육식물, 네, 아이들이 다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 보세요. 얘가 누구게요? 어머, 세상에, 나 여기 와서, 어머, 얘가 백봉이거든요. 백봉 요렇게 자란 아이는 또 여기 와서 봅니다. 어우, 네, 다도움 농장에 이렇게 또 멋진 백봉 신상이 들어왔습니다. 어머, 얘는요, 캡처해서 여쭤보세요. 가까이 계신 분들은요, 네, 놀러 오세요. 놀러 오셔서 힐링도 하시고요. 네, 요런 아이는 데려가십시오. 여기, 어머나, 얜 또 누구래? 아유, 입고, 입, 입꼬지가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네. 그런 아이도 또 이, 그렇게 또 얄밉게, 아유, 귀엽게 그러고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백봉이요. 이렇게 백봉 이렇게 신상이 이렇게 들어왔어요. 너무 멋지죠? 얘는 캡처하셔서 문의하세요. 우리 다도움 농장 사장님께서요, 요렇게 또 서비스를 주십니다. 오만 원 이상 구매 고객께 펄라이트 하나 증정. 네, 요, 요거 펄라이트예요. 요거 하나 증정해 드려요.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은요. 여기 또 십만 원 이상 구매 고객께는 펄라이트, 피트모스, 코코피드 세 개를 요렇게, 예, 펄라이트, 피트모스, 코코피드 요렇게 세 개를, 네, 증정으로 드립니다. 가까이 계시는 분들은요, 오셔서 힐링도 하시고요. 아가들 구매해 가시면서 요렇게 서비스도 받아가세요. 얘는요, 황홀한 연꽃 철화예요. 오, 멋져요, 아주. 요렇게 철화 이렇게 엮었는데, 요거 보세요. 그러면서 보랏빛으로 지금 물들고 있습니다. 얘가 지금 십오만 원이에요. 여기 얘도요. 얘도 보여드릴게. 얘도 철화 이렇게 엮었죠? 어머, 옆, 아주 그냥 멋져요, 멋져. 예, 철화 엮은 거가. 아니, 어떻게 요렇게 자랐을까요? 여기 생얼도 요렇게 있죠? 황홀한 연꽃이에요. 황홀한 연꽃 철화. 이런 아이 십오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여기 또 이렇게 달궈져 가지고 요렇게 물드는 아이. 아우, 멋지네요. 철화 아이들이 이렇게 멋지네요. 이제 또 철화로 이렇게 또 많이 가더라고요. 요렇게 세 점뿐이 없어요. 요렇게 세 점뿐이 없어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요 아이하고 또 옆에 요 아이하고, 네, 이렇게 세 점뿐이 없습니다. 십오만 원에 황홀한 연꽃 철화를 올려드려요. 다도움 농장에는요, 이렇게 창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창도 그냥 작은 아이들이 아니라 대품이요. 다 이렇게 대품입니다.
쭉 보이시죠? 엄청 많습니다. 네, 창도 이렇게 많고요. 철화도 많고요. 여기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아가들 이렇게 많이 있죠? 이렇게 자구를 띄어서 네, 기르십니다. 그래가지고 밭에다가 심어 놓으셨다가 그 아이들이 이제 활착하고 뿌리 잡고 이러면은 분에다 이렇게 옮겨서 심어서 이렇게 또 분에서도 달궈요. 분에서도 이렇게 달궈져 가지고 이렇게 자라는 아이들입니다. 여기 이렇게 자구를 띄어서 이렇게 지금 놓으셨어요. 네, 이렇게 자구 띄어서 요걸 길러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판매를 하십니다. 얘 가격만 네 알려드릴게요. 요 아이 하나로 지금 얘네들은 그냥 가는 겁니다. 얘네들은 그냥 두 아이가 그냥 가는 거예요. 얘를 한번 네, 보여드릴게요. 이제 네, 창 아이를 소개해드립니다. 일 번 세트예요. 일 번 세트인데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삼 종 세트가 전부 삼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보세요. 얘네들은요, 밭에서도 묵어가지고 그래서도 그래서 달궈진 아이인데요. 여기서 또 분해서 옮겨져 가지고 또 여 분에서도 또 일 년을 넘겨 이렇게 달궈진 아이입니다. 짱짱해요. 아주 아가들이 이렇게 짱짱해요. 다육이가 아주 달궈지고 묵어지면은 요렇게 저 작아지면서 잎장이 단단해지잖아요. 요렇게 단단하게 자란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들은 대부분 이렇게 실패가 없더라고요. 달궈져요. 세월을 이겼기 때문에, 달궈졌기 때문에 요렇게 잘 자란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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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가 요렇게 있네요. 이두인 아이. 얘가 요렇게 있고요. 여기 또 요렇게 요렇게 에보니가 요렇게 두 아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삼 종, 삼 종 세트로 해가지고 삼만 오천 원이에요. 삼만 오천 원에 삼 종 세트 일 번인 아이를 소개해드립니다. 여기 또 이 번이요. 다육이는 다 저기 같은데요. 지금 두수를 보시고 수형을 보시라고요. 얘는 이 번이에요. 요렇게 있고요. 아주 이 달궈져 가지고 이 잎장, 잎장 좀 올라간 거 보세요. 아주 아우, 손톱 끝이랑 아주 잎장 요렇게 올라간 거 보세요. 요런 거를 보셔야 된답니다. 그냥 보기에도 아가가 달궈진 아이처럼 그렇게 보이죠. 여리여리해 보이질 않고 요렇게 달궈진 것처럼 보이잖아요. 요렇게 이 번이에요. 이 번 삼 종 세트 요렇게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 번 세트도 소개합니다. 삼 번이요. 요렇게 있는 아이. 얘도 달궈져 가지고 아우, 네, 아주 단단해요. 아가들이 그냥 이렇게 보셔도 여려 보이질 않고 단단해 보이잖아요, 벌써. 얘는요, 그 뭐야, 슈, 슈, 얘 이름 아시면은 이 가격대가 올라갑니다. 그, 저 이름 있는 아이요. 네. 그래서 이름은 제가 말씀을 못 드리고, 그냥 힌트만 드릴게요. 요렇게 또 요렇게 있는 아이, 얘도 보세요. 손톱 이러면서 아주 입장 좀 보세요. 아주 요렇게 입장 층수를 보시고요. 요렇게 달궈졌죠? 요렇게 화면으로 보셔도 요런 아이들은 아시잖아요. 요렇게 달궈진 아이, 달궈졌다는 모습이 보이잖아요. 여 어리고 여린 아이가 아닙니다. 얘는 삼 번, 얘도 삼만 오천 원에 네, 요렇게 보내드립니다. 사 번이요. 사 번인 아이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얘는 입장을 그냥 요렇게 안으로 오므라들이면서 요렇게 또 이쁘게 있네요. 얘는 삼, 사 번 세트예요. 사 번 세트도 요렇게 또 같이 아가가 있어요. 이거 물드는 거 보세요. 아유, 다육이 아주 이쁩니다. 이뻐. 요렇게 있는 아이는 사 번 세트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여기 또 오 번 세트요. 오 번 세트 요렇게 있잖아요. 아주 멋지죠. 이렇게 입장 가장자리 라인 좀 보세요. 아주 멋집니다. 그러면서 아주 그냥 손톱 끝이 요렇게 아주 예뻐요. 네, 오 번 세트예요. 얘는 아주 돌덩이 같이 이렇게 입장 옆선 좀 보세요. 아주 통통하면서 그렇게 이쁘네요. 네, 오 번 세트예요. 오 번 세트 이렇게 있는 아이. 얘도 삼 종을 삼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합니다. 아주 예뻐요. 얘는 진짜 가서, 데리고 가서 진열해 놓고 싶어. 하모엔 다도음표. 네, 얘가 정품입니다. 여기 다도음 농장에만 요 화분을 판매해요. 하모엔 다도음표 화분을 소개할게요. 그림 하나하나 쭉 보세요. 아주 예쁘죠? 얘는 무슨 꼭 이렇게 보면은요, 그 유럽풍 그런 느낌이 오죠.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석 좀 보세요. 보석. 이 보석이요, 그냥 이렇게 저 큐빅이 그냥 큐빅이 아니고 그 뭐야, 수, 스와브로스키? 네, 스와브로스키 그 보석이에요. 그래서 얘는요 진짜 잘 달, 저기 저 변하지도 않는 보석입니다. 항상 이렇게 반짝거리고 무슨 다이아몬드 같아. 얘 컵 크기를 보여드릴게요. 한 배, 하나하고 반 정도, 거진 반 정도 되죠. 화분 크기를 소개합니다. 여기 넓이가 이만큼 공간이 있죠? 그러면 거진 두 배 정도 되네요. 아주 저기 뭐야, 군생이나 신기 딱 좋은 화분. 그러면서 키 높이가 약간 있어가지고 아주 좋네요. 붓다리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화분이 정말 화분스로, 화분으로 <laughs> 쓰기는 아까워. 나는 진열장에다 여기다 뭐 놓고서 진열해 놓고 싶어. 얘는 볼 적마다요. 얘는 에이 일 번이에요. 에이 일 번, 에이 일 번. 요런 색의 옥색의 요런 꽃무늬가 있습니다. 하트 무늬에다가. 에이 이 번이에요. 에이 이 번은 노란색에 요런 하트 무늬에다가 요렇게. 그럼 요, 요게 더 이쁘네. 요, 요렇게 꽃무늬가 있어요. 에이 이 번. 에이 삼 번은 옥색에다 또 요런 하트에 요런 문양이 있습니다. 요렇게 이쁘죠? 보석 박히면서 반짝거리는 거 보세요. 아주 예쁘죠? 요런 것까지 다 수공예로 한 거예요. 아주 여기 사장님은, 여기 공방 사장님은 진짜 손끝이 아주 야무져요. 요렇게. 제가 늘 얘기하지만 요런 데 마무새까지 요렇게 야무지게 했었어요. 요, 요런 데까지. 여보세요. 아주 이쁘죠? 여기는 에이 사 번이에요. 에이 사 번. 에이 오 번이요. 에이 오 번. 요런 문양입니다. 에이 오 번이에요. 에이 육 번. 요, 요거를 보세요. 에이 육 번. 요런 문양에 요렇게. 아주 화분이 이쁘죠? 여기는 에이 칠 번. 칠 번이에요. 요렇게. 아유, 보석이 반짝반짝 하면서, 어머, 요런 것까지 요렇게 세밀하게. 요거 뭘 물방울 표시하신 건가? 요 속에가 홈이 파져 있는데 그런 것까지 요렇게 세밀하게 요렇게 만드셨어요. 아우, 손꽃이 진짜 요, 야무져요. 아주 요렇게. 얘는 에이 팔 번입니다. 얘는 에이 구 번이에요. 에이 구 번. 아우, 화분 너무 이쁘죠? 여기 요 화분이요, 정말 이쁘죠? 얘 화분. 네, 가격을 말씀드릴게요. 얘가 요렇게 하나에 오만 오천 원입니다. 이게 수제분이에요. 수제분. 요렇게 지금 보세요. 손 매무새가 아주 아주 야무지시죠? 요런 거 하나하나까지도 요 박음질 한 것 같은 느낌, 요런 느낌이며, 여기 요거 묶은 거 요런 느낌이며 다 지금 이렇게 수제분으로 다 만드신 거예요. 요 굽다리는 요렇게 생겼어요. 어우, 배수구도 아주 큼지막하니 좋습니다. 요거 요런 아이가 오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화분이 아주 진짜 단단하고 견고해요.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요렇게 멋지고 예쁜 유럽풍의 요런 화분을 오만 오천 원에 지금 요런 큰 아이 소개했습니다. 요게 또 작은 아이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작은 아이. 아유, 얘는 더 만드시기가 좀 손, 손이 더 힘드셨을 것 같아. <laughs> 요런 거 박음질 요런 것까지도 다 수공으로 하신 거예요. 요런 거. 여기 요런 박음질. 그러면 여기에 공이 얼마나 들어갔겠어요. 여기 요 화분 만든 거 보세요. 얘는 이, 요 흙 있잖아요. 흙이 좀 다른 화분하고 좀 다르게 보이죠. 흙이. 요 흙은 여기 사장님, 공방 사장님만의 비법으로 이렇게 만드신 흙이래요. 배합하는 비법이 좀 다르신가 봐요. 다르시고 여기 여기 유약 바른 것도 그 그릇 있죠. 그런 그릇의 유약이래요. 그냥 이렇게 화분에 막 쓰는 그런 유약이 아니고. 네, 여기서 이제 소개해 드릴게요. 에이 십 번이에요. 에이 십 번 요렇게.
노란 톤에 이렇게 하트 모양이 있고요. 십일 번이에요. 십일 번. 네, 요 번호를 꼭 이렇게 적어서 주세요. 여기 십이 번이에요. 에이 십이 번. A로 쭉 나갑니다. 십삼 번이에요. 이렇게 예쁘죠? 여기는 에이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여기는 십오 번이에요. 에이 십오 번. 십육 번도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십육 번. 십육 번은 요런 톤의 네, 화분이고요. 에이 십칠 번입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에이 십팔 번 요렇게 생겼습니다. 에이 십구 번이요. 십구 번 색감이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이십 번이에요. 요렇게. 얘는 변하지도 않는 보석입니다. 네, 요렇게 에이 십 번서부터 에이 이십 번까지 지금 작은 화분을 소개해드렸어요. 여기 굽다리는 요렇게 똑같이 요렇게 생겼어요. 종이컵 넓이를 한번 비교해 보여드릴까? 요렇게 종이컵보다 크기는 높이는 좀 작고 위에 넓이는 조금 더 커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죠? 이렇게 위에 종이컵보다 조금 넓습니다. 요렇게 있는 화분이 얼만고 하니 사만 이천 원이에요. 사만 이천 원에 여기 하모앤 다도음표의 화분을 지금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얘는요, 꼭 화분으로 쓰다기, 쓴다기보다 그런기보다 여기다 이렇게 향초 이렇게 넣는 향초 있죠? 그 향초를 여기다 놓고 여기 불을 켜놓고 그런 용도로 써도 이쁘겠어요. 제가 이렇게 그거 아니면은 이렇게 무슨 저기 예쁜 거 뭐를 이렇게 여기다 담아놓고 써도 그래도 이쁘겠어요. 여기요, 이렇게 좀 모양이 뭐라 그럴까, 항아리 비슷한 모양, 그죠? 항아리 비슷한 모양의 하모앤 다도음표 네, 화분 소개합니다. 여기요, 요런 아이 B로 시작해요. 비 일 번, 비 일 번. 여기 요렇게 된 아이는 비 이 번이에요. 비 이 번. 꽃무늬가 이렇게 있습니다. 비 삼 번이에요. 소라색에 이렇게, 소라색도 이쁘네요. 네, 비 사 번이에요. 비 사 번은 이렇게 꽃무늬가 이렇게 생겼어요. 비 오 번이에요. 비 오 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비 오 번. 비 육 번 소개할게요. 비 육 번은 이렇게 생겼어요. 아유, 화분 다 이뻐.
네, 비 칠 번이에요. <laughs> 너무 이쁘죠? 비 칠 번이에요. 비 팔 번이요. 팔 번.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우, 얘, 얘 쭉 갖다 놓고 다육이 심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비 구 번이에요. 구 번. 네, 요렇게. 아유, 여기 다육이가 왜 여기가 있대. 보세요. 이렇게 놔도 이쁘네. 그냥 이렇게 놨는데도 <laughs> 이쁘네요. 얘는 좀 크죠? 아, 이 화분에? 이렇게 놨는데도 그냥 이렇게 놨는데도 이쁘네요. 얘가 왜 여기 와 있대. 네. 그래서 한번 얹어봤어요. 요렇게 비 일 번서부터 비 구 번까지 화분이 이렇게 항아리 모양의 화분이고요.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종이컵 높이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예, 요렇게 한 배하고 한 배하고 한 삼분의 이 정도, 그죠? 한 배하고 삼분의 이 정도 되고요. 위에 넓이는 요렇게 폭 들어가요. 폭 들어가고 공간이 요만큼 남습니다. 여기 지금 위에 내경만 요렇게 요렇게 놨고요. 속에 내경 더, 더 배가 있어가지고 더 크죠? 네, 요렇게. 근데 화분도 이쁘게 이렇게 잘 만드셨어요. 아주, 아유, 손이 아주 그냥 손끝이 아주 견고하고 예, 저 야무지십니다. 아주 그냥. 네. 화분도 요렇게 생겼어도 엄청 단단해요. 단단하고 아주 얼마나 견고한지 몰라. 네, 요렇게 지금 비 일 번서부터 비 구 번까지 이렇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가격이 얼만고 하니? 어휴, 얘는 또, 네, 저렴입니다. 삼만 오천 원이요. 요런 수제분, 요렇게 수제분이요. 삼만 오천 원에 얘네들을 소개합니다. 지금 보이는 아이는요, C로 시작합니다. A, B, C. 네, 요번에는 C로 시작해요. 씨 일 번이에요. 아유, 얘도 너무 이쁘죠? 여기 이렇게 꽃무늬를 이렇게 많이 넣으셨고요. 보석도 많이 달렸어요. 이렇게. 그러면서 여기다 지금 이렇게 색감을 이렇게 좀 분위기 있게 이렇게 칠을 해 놓으셨죠? 네, 여기 이렇게 있는 아이 하목 화분입니다. 여기 이렇게요. 예쁘죠? 얘는 씨 이예요. 씨 이 번, 씨 이 번. 여기는 저 색감을 요렇게 분위기를 요렇게 하셨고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뒤에는 요렇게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Made in Korea라고 <laughs> 해놓으셨네. 여기 물받이 요렇게 돼 있습니다. 씨 이 번이에요. 씨 삼 번이요. 씨 삼 번은 요렇게 있어요. 꽃무늬가 요런 색으로 요렇게 있습니다. 여기 색감도 요렇게 분위기를 연출하셨네요. 씨 사 번이요. 사 번이에요. 여기는 요렇게, 네, 옥색 비슷한 청색 비슷한 그런 하여튼 물감이 그렇게 저 색감이 섞여 있네요. 여기 얘는 씨 오 번입니다. 잔잔한 꽃이요. 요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보석도 요렇게, 네, 보석도 이렇게 많이 붙어 있습니다. 씨 오 번이에요.
컵 비교해 보여드릴게요. 컵 높이보다 조금 작습니다. 네, 여기 위에도 보세요. 컵 높이, 컵 넓이만큼 돼요. 직사각형인데 컵 넓이만큼 되죠? 이렇게 돼 있는 화분이에요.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있는 쭉 있는 화분이요. 꽃이 지금 보여드릴게요. 좀 전에 소개해드린 아이보다 꽃이 많이 붙어 있죠. 이렇게 아주 다발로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가격을 소개해 드릴게요. 오만 원이에요. 여기 분 하나에 오만 원입니다. 보석도, 보석도 더 많이 들어가 있어요. 씨 육 번 소개해 드릴게요. 얘는 여기 원이요, 언밸런스로 이렇게 있어요. 정확한 원도 아니고 직사각형도 아니고 네, 타원형도 아니고 이렇게 있습니다. 요런 색감으로 분위기를 내시고 요렇게 있어요. 네, 여기는 꽃그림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많이 있고 요렇게 분위기 연출을 요렇게 하셨어요. 더 멋스럽죠? 요렇게 해놓으니까. 네, 그럼 좀 색감을 그렇게만 해도 멋있네요. 씨 칠 번이에요. 여기는 씨 팔 번이에요. 씨 팔 번. 여기는 분위기를 요렇게 연출하셨습니다. 여기 우회로 다 이렇게 뺑 돌아 이렇게 연출하셨어요. 씨 구 번이에요. 구 번. 요렇게. 요렇게 또 요쪽으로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또 연출을 하셨습니다. 씨 십 번이에요. 십 번. 열 번째 화분 네, 소개해드립니다. 요렇게. 네, 뒤에는 요렇게 연두색으로 분위기를 연출하셨네요. 요렇게 쭉 있어요. 컵 높이가 조금 작죠? 여기다 약간 작아요. 한 이 밀리미터 정도. 그리고 위에 넓이는 컵 넓이만 합니다. 그러나 컵보다 얘가 더 커요. 안에가 이렇게 둘레가 있어갖고 요런 아이를 쭉 보여드렸어요. 얘는 화분 얘 하나에 오만 원에 소개를 합니다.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얘 오만 원짜리 얘 하나 데려가시면 피트모스 하나 보내드릴 텐데, 네, 제가 그렇게 약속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죠? 네, 꽃이 얘가 이렇게 더 많이 달려 있어요. 근데 요거를 하나하나 다 수작업으로 이렇게 붙이셨대요. 요렇게, 요런 것까지도 다, 요런 그림까지도 다 수작업으로 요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얘 화분이 아주 좀 이쁘고 견고하고 흙도 단단하고 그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화분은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씩 소개를 해드립니다. 오늘은요, 이렇게 다도움농장에 와가지고요, 이렇게 예쁜 화분 소개해드렸어요. 진짜 유력풍이 나죠. 엄청 예쁘고 멋있고 단단하고 아우 견고합니다. 네, 이렇게 예쁜 화분을 소개해드렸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좋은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